다들 스윙할 준비 하셨나요? 되게 부끄럽네. 약간 태보 강사할 때 느낌 나, 지금. 제가 태보 강사였어요, 원래. 예전에. 레슨을 이제 계속 이렇게 대화하면서 실시간으로 뭐 물어보시는 거 있으면 답변해드리고요. 영상 띄워놓고 하는 거는 저희가 공부를 해서 조만간에 띄워놓고 저희가 같이 보면서 얘기할 수 있게끔 준비를 해볼게요. 아직 실력이 미약해가지고 저희 편집하는 친구가 얘기해요. 자기가 아는 사람들 중에 배팅 제일 많이 치고 스윙 제일 많이 하는데 왜 이렇게 못 치냐고. 화인뚜님, 스윙할 때 뒷발이 앞으로 끌려 나온다는 게 이렇게 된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게 나쁜가요? 이게? 저는 이렇게도 말씀을 드리거든요. 하퍼나 델린저나 스윙하는 거 보면 이렇게 들어가요, 이런 식으로. 근데 예전에는 한 10년 전만 해도 이게 되게 금기시였는데 요즘에는 많이들 이렇게 치잖아요. 뒤에 있는 힘을 모았다가 앞으로 전달하면서 들어가면서 스윙하는 거. 전혀 이상하지 않은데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얘가 움직이는 게 전혀 아무렇지도 않다고 생각을 해요. 실제로 제가 고등학교 때 이런 식으로 쳤었거든요. 근데 이걸 바꾸라고 많이 들었어요, 감독 코치님들한테. 근데 지금은 요즘 시대에는 이게 움직이는 게 흠이 되질 않더라고요. 많이들 이렇게 들어가고 앞으로. 이태현님, 기계볼이 종속이 되게 좋아요. 초속은 뭐 기계가 쏘니까. 근데 볼 그 무게감, 볼 묵직함이 훨씬 더 좋아서 아무리 정타를 계속 때려도 배트가 버티지를 못해요. 많이 깨지더라고요. 네, 사람 볼보다 기계볼이 데미지가 훨씬 심해서 그래서 몇몇 업체들은 배팅장에서 치다가 깨진 배트들은 warranty를 안 해준다는 얘기도 해요. 잘 나오나요, 스윙? 되게 부끄럽네. 혼자 개인 운동하는 것 같은데 누가 보고 있는 느낌. 스윙 앞이 크게 가져가라는 게, 이 얘기를 저번에도 라이브 때 한 것 같은데, 쉽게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이제 다른 분들은 약간씩 생각이 다를 수 있는데, 투수가 던지는 볼을 2D로 그냥 선으로 오잖아요. 이렇게라고 생각해요. 이렇게 선으로 오는 그 라인에 배트가 중심이 길게 보여져야 맞을 수 있는 공간이 훨씬 더 많이 겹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짧게 스윙하시는 분들이 헛스윙이 더 훨씬 많거든요. 일부러 그래서 배트를 투수 쪽으로 길게 들어가라고 얘기를 저도 많이 해요. 그래서 레슨 하시는 분들 보면 밀어치세요, 우중간 보고 치세요 말을 하는 게, 당겨쳐서도 다 치면 상관이 없어요. 다 홈런 치면. 근데 대부분이 오른손잡이가 오른쪽으로 스윙을 할 때 초반에 다 스윙을 이렇게 감죠. 손목이 이렇게 들어와요. 이러면 정타 걸릴 게 헤드가 먼저 개입을 하면서 끝에 걸리거나 공이랑 삐끼거나 이런 게 많이 나오니까 자꾸 공 쪽으로 많이 밀어주라고 얘기를 많이 해요. 저희 개인적으로 스윙을 이렇게 많이 하거든요. 턴 up, 턴 덜하고 앞으로 보낸 느낌으로. FSK 퓨전 스포츠 코리아에서 카메라 여기 있다. 배트 그립 이렇게 나왔어요. 신제품으로. 거꾸로 나오네. 저희 구독자분들께 선물로 드리라고 지원해 주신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실시간 스트리밍하고 계속 꾸준히 들어와 주시는 분들한테 그립 5개씩 추첨해서 영상 때마다 이 다음 영상 때부터 두 분씩, 한 영상에 두 분씩 추첨해서 5개씩 보내드릴게요. 착불로. 착불이 중요해요. 스윙 배트로 하면 스피드가 빨라질까요? 스윙 배트로 1kg짜리로 스윙 연습을 하면 스윙이 과연 빨라질까요? 이 스윙 배트 지금도 학생들이 많이 쓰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저 대학교 때 어떤 일이 있었냐면 동계 때 2달 동안 1kg 방망이로만 쓰게 해요. 타자들 전부 다. 1kg 방망이로 게임도 전부 다 하고, 이제 대학생들이니까 볼 던지면 그래도 140kg는 나오잖아요. 그때도 1kg로 시합을 해요. 근데 이게 되게 힘이 붙고 좋을 줄 알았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당시에 시즌에 들어가면서 거의 모든 타자들이 헤맸어요. 무게감이 달라져서. 그러니까 힘이 좋아지는 것도 맞고 어느 정도 배트를 이길 수 있는 이제 밸런스나 이런 게 생기는 것도 맞는 것 같은데, 저는 그러니까 연습은 내가 제일 많이 써야 하는 배트, 내 주력인 배트로 하는 게 맞다고 봐요.
이게 손을 나눠서 힘을 준다는 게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요. 이런 거를. 근데 보통은 오른손에 힘을 빼야 감질 않아요. 이게 약간 웃긴 일화인데요. 제 경험담이에요. 제가 회사에서 개를 키웠는데 키우던 개한테 오른손을 물렸어요. 한 6년 전? 그래서 손에 진짜 빵꾸 날 정도로 아예 꼬매지를 못했는데 손에서 힘을 못 주는 거예요. 근데 시합이 있어가지고 그 주에 게임을 하는데 나무 배쓰는 리그였거든요. 그 당시에 4연타석 쳤어요. 3연타석 치고 그 다음 주에 하나 또 치고 첫 타석에. 근데 느낌이 저는 그때 아 이건 스윙을 많이 하면 내 손이 망가지니까 4타석 들어가면 딱 스윙 4개 안에 승부를 봐야 되겠다 하고 했는데 진짜 파울도 없고 헛스윙도 없고 딱 4개 쳐서 4개 다 홈런 됐거든요 그때. 근데 그 당시의 느낌을 얘를 그냥 얹어놨어요. 이렇게 그냥 얹어놓고 맞을 때만 잡았는데 결과가 되게 좋았어요. 그래서 지금도 가끔 타율이 안 좋으면 생각해요. 그냥 걔한테 약간 손을 한번 물으라고 줘야 되나? 그냥 <laughs> 배트 광고할 때 너무나 당연한 말을 써요. 최적의 밸런스, 모두가 좋아할 만한 뭐 최적의 밸런스, 최강의 반발력. 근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다 뭐 그게 그거죠, 배트가. 저도 아직까지도 못 찾았다 생각해요. 저도. 그러니까 새 제품 나오면 일단 써보고 싶고 옛날에 그렇게 사서 쓰고 팔고 했던 게 뭔가 새로 나오면 더 좋을 것 같아. 배트 업체들 광고를 들으면요, 1m라도 더 날아갈 것 같고 한 개라도 더 중심에 잘 맞을 것 같아요. 체중 이동 어떻게 설명드리죠? 이게 되게 기본은 보통 처음에 5대5나 한 6대4 정도로 서 있다가 준비하면서 테이크백 시에 뒤로 끌어놓고 앞에 발만 뭐 7대3, 6대4 정도로 보내놓은 상태에서 회전이 들어가라고 가르치잖아요. 근데 이 상태에서 회전만 하는 게 아니고 밀고 나가야 돼요. 약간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들어가야 공한테 훨씬 더, 그러니까 회전이 너무 강해버리면 내가 공한테 들어가는 힘을 이쪽으로, 이 방향으로 빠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밀면서 배트를 다 보내고 회전한다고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체중 이동이 뒤에 갔다가 치면서 앞에까지 가지 말고 한 반 정도에서 밀면서 회전이 들어가게. 얘를 자꾸 제 기준에서 말씀드리는 것 같아서 되게 조심스러운데 회전을 저는 되게 덜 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제 영상을 천천히 돌려보면 맞을 때 이렇게 맞아요. 이렇게.
발이 안 돌아가고 이렇게 맞거든요. 근데 원래는 이렇게 맞아야 되잖아요. 맞을 때 이런 식으로. 프로야구 선수나 메이저리그 선수들도 임팩트 순간에는 이렇게 들어가더라고요, 회전이. 근데 저는 몸이 약간 뻣뻣해서 그런지 회전을 미리 집어넣으면 저도 빠져요. 그래서 좀 덜 열리고 힘이 세니까 덜 열리고 다 보내서 전달을 해놓고 그리고 돌아가게끔 생각을 해요. 그래서 골반을 많이 들어가는 편은 아니에요, 저는.